네, 반갑습니다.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은 카니발입니다. 어, 이 차주분 같은 경우 이번 달 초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이제 작업을 의뢰를 하셨는데, 어, 전화 통화를 하게 되면 이제 급하신 마음에 어, 차종마다 이제 가격이 조금씩은 차이가 납니다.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언더코팅 얼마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제가 무슨 차인지 모르니까 꼭 전화 주실 때 차종을 얘기를 해 주십시오. 그리고 연식까지 한 번 더 얘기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화하면서 차량이 출고됐을 때는 일정 잡기가 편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날짜에 오시는 경우인데 언제쯤 나와요 그러는데 차가 안 나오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혼자 하는 이유도 있겠지만은 입고 순서대로 작업을 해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특정 업체에서 작업을 다 이것저것 많이 하셨습니다. 거의 차값까지 포함해서 억이라는 돈이 <laughs> 들어갔다고 이제 차주분 얘기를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카니발이나 어, 에스브이 차들 보면은 이 전동 스텝 달린 차량들은 저희가 이제 리프트가 이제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가위 모양으로 돼 있는 거는 이제 이주식짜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상고는 양쪽에서 올리는 리프트가 있고, 사주식은 한 번에 올렸다 가운데 모아서 올리는 리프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주식 저희처럼 된 데에는 이 전동 스텝을 달게 될 경우 작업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때 뭐 저도 조금 죄송스럽고, 네, 차주분도 좀 아쉽게 생각을 하셨는데, 네, 특장업체에서 이제 부탁을 했습니다. 어, 딴 작업 다 하고요. 언더코팅 하고 와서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스텝 달겠습니다. 그래서 그 업체에도, 어, 시간을 좀 할애를 해서 일단 입고를 했습니다. 뭐 작업은 이제 하부 내용, 내용 뭐 똑같이 이제 풀 작업으로 들어갔고요. 어, 휀다 쪽에 붙은 매트자 적용했고, 휀다 위쪽에 이 스폰지 패드하고 신수라고 해서 이제 삼중 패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너클 쪽 주철 차 잠깐 보니까 그래도 녹은 그렇게 쓴, 많이 쓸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뭐 거의 깨끗한 부분들이고요. 또 lower arm 쪽 이런 부분은 페인팅이 조금씩 벗겨져 나오기 때문에 녹화는 이제 방청 처리 작업을 했고, 너클이 주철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산화가 일어나면서 진동이나 떨림이 이제 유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물 배수구 쪽 이런 부분들 이 방청 처리 이렇게 밑작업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저처럼 이렇게 작업하는 곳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업체들이 그냥 뭐 간단히 탈지만 하고 이렇게 뭐 도포를 하는데, 가능하면 그러니까 밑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집도 뭐 질때 뭐 기초가 튼튼해야 뭐 집도 오랫동안 거주를 하듯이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번거롭더라도 이러한 전처리는 반드시 필요한 거고요. 또 하부 쪽에 프레임 자체, 랩 조인트 된 부분, 그 다음에 그 용접 부위 같은 경우는 녹이 피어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방청 처리 밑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일 열하고 이 열 쪽은 녹이 뭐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어차피 뭐 국산차나 외산차나 스틸 부분은 녹이 나고요. 뒤쪽에 multi-link 타입 이 부분 보면 뭐 towing arm이나 upper arm이나 나중에 시간 지나면서 녹이 생성되면 이런 부품들을 갑니다. 여기를 간다는 얘기로는 뭐 차를 교환한다는 얘기인데, 나중에 부품 교환의 그 비용까지 생각하신다 그러면 하부 코팅 하실 때 이 천장 일 열, 이 열을 포함한 이 스틸 부분은 작업을 같이 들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업체마다 사용하는 제품도 틀리고 또 이제 같은 폴리머라도 또 사용하는 양, 뭐 전처리 과정들, 그리고 뭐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뭐 삼 종 패키지, 뭐 휀다 추가, 뭐 여러 가지 작업들이 있지만은 차주분이 맞는 곳에서 선택하시면은 뭐 중복 투자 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어, 뒤쪽에도 너클 쪽도요, 커넥터 부분 다 마스킹하고 방청 처리 전체적으로 다 한 다음에 볼트만 이렇게 다 마스킹을 했습니다. Towing arm 쪽에 이렇게 보시면 십 밀리미터 볼트, 그러니까 볼트라는 건 체결이 돼 있다는 얘기로는 언젠가는 풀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뭐 부자재가 조금 더 들어가고 시간이 더 소요되더라도 뭐 최대한 뭐 제 차인 양 꼼꼼히 이제 작업을 해 드리려고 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깐 쉬는 동안에 테라스 커버 좀 여쭤가고요. 언더 사이드 패널 이쪽은 이제 신슬레이트로 이제 보강 작업을 해줘 드렸고, 그 양쪽의 사이드 패널 쪽에 이렇게 지금 커버를 다 따놨거든요. 이, 이 부분 아마 전동 스텝 들어갈 때 간섭이 생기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이렇게 미리 밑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홀링 구멍도 지금 이렇게 두 개, 네 개 이렇게 뚫어놓은 것도 아마 브라켓이 걸려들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커넥터 부분 보이시죠? 이런 부분들 이제 배선들이 있기 때문에 반대편도 이런 배선들도 깔끔하게 이제 순정 모습 그대로 해서 이렇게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음, 조금 더 신경 쓰느라고요. 신차인데도 불구하고 한 여섯 시간 반, 거의 일곱 시간 정도 소요됐습니다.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폴리머 제거하고, 아, 폴리머 도포하고 다 마스킹 커버링 제거 후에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니발 가솔린 모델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음, 맨날 뭐 똑같이 하는 작업이지만은 뭐 부자재가 조금 들어가더라도요, 꼼꼼히 이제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이쪽에 이제 커넥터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전동 스텝 배선을 미리 이제 다 뽑아놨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코팅제가 묻지 않도록 최대한 마스킹 해가지고 뭐 순정 모습 그대로 이제 진행을 했습니다. 뭐 작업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다음 뭐 작업자가 작업할 때 좀 깔끔하게 작업을 해야지 그분들도 이제 작업하기 편하기 때문에 뭐 마스킹 커버링이 조금 더 들어가더라도요, 신경 써 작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연료라인 쪽에 이쪽에 커넥터 부분, 이런 부분도 그대로 다 살려드렸습니다. 또 이제 연료통 같은 경우로는 뭐 플라스틱을 녹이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마스킹했고, 또 시카 제품으로 작업했다고 이니셜 이제 보증서도 물론 발급을 해서 드립니다. 먼저 이제 메인 쪽에 보시면은 브레이크도 네오테크로 하셨나? 어, 저는 뭐 다른 쪽은 튜닝은 별론데 이 브레이크 쪽은 좀 강추를 하는 편입니다. 요즘 차들 뭐 밟으면은 뭐 차는 잘 잘 나가죠. 뭐 나가는 것만큼의 뭐 제동도 뭐 정석적으로 한다 그러면은 기존의 순정도 좋기도 하지만은 또 갑자기 이제 쉴 수밖에 없는 스-, 상황이 또 되는 경우도 있, 있습니다. 또 운전하다가 보면. 그래서 브레이크는 좀 추천을 좀 드리는 편이고요. 아무튼 뭐 <laughs> 언더코팅 업체에서 뭐 브레이크 얘기하는 건 좀 그런 거고, 이 너클 쪽, lower arm 쪽 이런 부분들 볼트 방청 처리 다 한 다음에 쇼바 밑으로까지 해서 깔끔히 진행을 했습니다. 메인 프레임 자체 이 부분들도 균일한 도장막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홀링 구멍 같은 경우 이런 부분에서 이제 녹이 이제 피어나기 때문에 깔끔히 진행을 했습니다. 또 밤색 띄는 게 시카 이너왁스입니다. 언더코팅은 외부지만은 이너왁스 이제 속안에 이제 프레임까지 같이 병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 또 사이드 스텝 이쪽 하단 끝까지 마스킹 했기 때문에 순정 모습 그대로 나왔습니다. 뭐 뒤쪽에서 보시면은 아까 마스킹 할 때 보니까 쇼바도 교체를 하셨더라고요. 이 부분도. 그래서 최대한 마스킹해서 순정 모습 그대로 작업을 진행해 드렸고, 뭐 trailing arm 쪽, 뭐 upper arm 쪽, 그 다음에 중요한 뭐 camber 볼트 같은 경우, 그러니까 볼트 같은 경우가 이 코팅제가 묻으면 안 되는 이유가, 물론 이제 우격다짐으로 이런 볼트는 풀 수는 있겠죠. 근데 camber 볼트는 alignment 보는 볼트이기 때문에 코팅제가 올라가면 박스 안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정비사들이 좀, 좀 짜증 아닌 짜증을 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도 마스킹했고, 그 전에 볼트도 산을 깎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녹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까지 진행을 했고요. 뒤쪽에도 보시면은 트렁크 쪽은 그냥 둥그스름하게 이렇게 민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골고루 이 도장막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이제 휀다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canister가 운전석 쪽 뒤쪽에 들어가 있거든요. 거기 부분 마스킹 했고, 그 다음 커넥터 부분, 뭐 반도 부분, 이런 부분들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음, 카니발은 그래도 저희 업체하고 궁합이 좀 잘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주 들어오는 차량이고, 한 달에 한 세 대? 다섯 대는 이제 꾸준히 옵니다. 그러나 이제 노이즈오프는 어느 차가 들어와도 단지 시간이 걸릴 뿐이죠. 뭐 작업은 똑같이 진행하니까 뭐 믿고 방문해 주시면은 최선의 결과물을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감해 드리고 차주분 다시 전동 스텝 다시로 또 가셔야 됩니다. 어디로 가실지 모르겠네. 뭐 드레스업 한지는 이제 인천에서 하셨다 오늘 다시 또 인천을 가실지. 아무튼 이렇게 마감하고요. 다음에 또 차량 들어오면 더 좋은 영상 갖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삼십이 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